쇼는 즐거워. 광복 70주년 연중기획 다시보는 문화영화.
눈빛만 봐도 마음이 통하는 사이를 흔히들 찰떡궁합이라고 하죠. 요즘에 신곡을 발표한 가수 이문세와 작곡가 이영훈을 꼽을 수가 있겠고요. 또 국민아버지, 국민어머니로 불리는 배우 최불암과 김혜자도 명콤비로는 빼놓을 수가 없을 겁니다. 자, 우리의 추억 속에는 또 어떤 명콤비가 있을까요? 뚱뚱이와 홀쭉이라는 별명이 본명보다 더 유명했던 코미디언 양훈, 양석천 콤비, 그리고 늘 환상의 호흡을 자랑했던 구봉서, 곽규석 콤비를 기억하십니까? 자, 추억의 명콤비들을 만나러 지금 떠나보시죠.
MC 최대환 기자. 자막에 쇼는 즐거워 크게 쓰여지고 있습니다.
오셨습니다. 지금부터 여러분의 고로에 조금이라도 보답하고자 춤과 노래의 잔치를 마련하여 싸우니 끝까지 재밌게 감상해 주십시오. 미스킴, 편안히 앉아요. 벌써부터 흥분해가지고선. <laughs> 미스터리, 너무 흥분하지 말고, 그럼 조용히 앉아있어요. 이 쇼는 즐거운 것입니다. 우리가 내일의 분발을 위해서 우리가 휴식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휴식을 하는 그때에는 이 쇼를 우리가 즐겁게 감상해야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지금부터 어여쁜 아가씨들의 춤을 여러분 앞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김희갑 퇴장하고 드럼 치는 소리 요란합니다. 드럼봉, 아코디언은 부채처럼 펼쳐지는데 무대 왼쪽에서 타이트 스커트를 입은 무희 네 사람이 열심히 손을 하늘로 뻗치면서 걸어나오고 있습니다. 점점 템포는 빨라지고 무희들 몸을 굽혀가면서 무대 양쪽으로 흩어지기도 하고 다시 모이기도 하면서 양팔을 활짝 하늘로 펼쳐 올리면서 가슴을 뒤로 확 젖히고 왼발 앞으로 오른발 앞으로 뱅뱅 돌면서 스커트가 찰랑찰랑 움직이는 무희 네 사람, 뒤에서는 악사들이 열심히 연주를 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돌아서는 무희 네 사람, 무대 양쪽으로 두 사람씩 흩어졌다 다시 무대 와서 네 사람이 합쳐지고 그 뒤에 악사들은 열심히 연주를 하고 있습니다. 색소폰 모습 나오고 그 옆에 드럼 치는 모습, 아코디언의 하얀 건반이 화려하게 펼쳐졌다 오므려들었다 손가락이 그 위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위는 하얀 옷, 아래는 검은 타이트 스커트를 입은 무희들 아주 밝은 표정으로 무대에 네 사람이 한 사람씩 떨어졌다가 다시 두 사람씩 모였다가 양팔을 넓게 펴서 나비처럼 흔들면서 스텝 밟고 지금 진방남 등장했습니다.
노래하자 꽃서울 춤추는 꽃서울 아카시아 숲속으로 꽃마차는 달려간다. 하늘은 오렌지색 분양의 귀고리는 한들한들 손풍금 소리 들려온다. 방울소리 울린다.
마이크 세 개 앞에서 꽃마차 진방남 노래 부르고 색소폰은 하늘을 향해서 나팔을 높이 쳐들고 간주를 연주합니다.
강남제비 돌아와서 봄은 왔건만 님은 어이 봄이 온 줄 모르시는지. 산을 넘고 물을 건너 흰 구름 저편에 달과 함께 님의 얼굴 솟아오르네.
흰 카나리의 강남제비 간주에 곤봉같이 생긴 마라카스 두 개 들고 열심히 연주하고 전기기타도 그 옆에서 하는데 무대 왼쪽에서 트위스트 추면서 남자 댄서가 주저앉아가면서 다시 일어서면서 요란하게 트위스트를 추고 있습니다. 드럼을 치고 있는 그 앞에서 또 여자 트위스트 무희 나와서 두 사람은 무대 가운데서 뱅글뱅글뱅글 돌면서 계속 트위스트를 몸을 꼬아가면서 열심히 추고 있습니다. 여자가 뒤쪽에 있고 남자가 그 앞에 보고 전기기타는 열심히 몸을 흔들면서 하고
야,
참 춤 멋지다.
코미디언 등장.
멋있다, 트위스트. 언제나 봐도 좋아요.
그래.
남녀노소가 다 즐길 수 있는 트위스트.
아름다운 아가씨들이.
나도 한번 쳐보자. 그래, 띠띠.
어, 얼쑤, 옳지, 잘 논다. 어, 야, 참 걸작이다. 이거 한번 재밌다.
왜 그래, 이 사람아?
여보게, 그요 조금 전에 본 춤하고는 왜 이렇게 틀리나?
왜? 왜? 뭐가 틀려?
아, 난 조금 전에 아름다운 아가씨들이 나가서 춤을 추길래 말이야. 야가 멋있는 춤이다 하고 생각을 했는데 난 사람이 춤추는 건 봤어도 돼지 트위스트 추는 건 처음 봤어.
돼지가 춤을.
여보게, 뚱뚱이 왜 이래?
이 사람아, 자, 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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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쭉이.
뭐야 또?
자네가 춤추는 건 뭐나 한 것 같아?
아니 내 춤추는 게 어때? 이만하면 기가 막히지 뭘 그래.
아, 이게 춤이야.
<laughs> 뭐예요?
여보세요. 젓가락에다가 옷 입혀놓고 흔드는 겁니다.
네? 네.
<laughs> 에이, 그지.
<laughs> 고맙습니다. 아니 근데 말이야, 자네 춤추는 걸 보니까 꼭 돼지가 트위스트 추는 것 같아. <laughs>
자네는 알 거 없어. 왜?
여보게, 자네 근데 이 트위스트 춤은 언제부터 배웠나?
나?
응.
자네는 언제부터 뵀나?
나라는 사람은 이 트위스트라는 춤이 말이야 세상에 나오기 전에 그때 벌써 난 이거 다 알고 있던 사람이야.
이것 보세요.
왜요?
또 거짓말입니까?
뭐가 또 거짓말?
그 남을 속이는 버릇 그만 좀 고치세요.
뭐예요? 여보세요. 하여튼 말이야, 당신이 사람을 어떻게 잘 속이고 공갈 협박 잘하고 중상 모략 잘하는지 하는 것은 우리 동네 어른애들까지 다 안다는 걸 알아야 돼.
이것 보세요.
뭐예?
자네 제발 말이야. 이 대중 앞에서 남을 갖다가 이제 뒤집어 씌우고 망신시키는 버릇 좀 고쳐. 어? 그따위 남을 중상모략하는 버릇을 깨끗이 버릴 때가 오지 않았어?
이 사람아, 이러지 말아요. 나도 과거에는 괜히 쓸데없는 명예욕과 응? 그야말로 허영심 때문에 남을 중상모략도 많이 했지만은 이제는 나 그런 거 싹 떠난 지 벌써 오래다.
자네도 많이 달라지겠지.
그럼
그야말로 10년 묵은 구악이 싹 일소되는 이 마당에 안 자네들 안 달라지겠나?
그야 물론이지. 사람 너무 괄세하지 말어. 나도 요새는 모든 것을 다 떠나서 요새 내가 시를 공부하고 있다는 걸 알아둬야 돼.
시를 공부해?
시.
시라니.
자네 시라는 거 잘 모르지? 내 한번 시를 읊어볼게.
뭐야, 시가?
들어봐요.
그래.
노래는 흘러 30년, 인생도 흘러 30년, 흐르는 세월 속에 망한 것도 많더라. 어때 이 사람은?
깡패도 망하고 양담배도 망하고 커피와 더불어 홀쭉이도 망했다.
그렇지, 그렇지. 이 사람아 왜 또 거기 홀쭉이가 들어가 글쎄. 어? <laughs>
그러나 우리들의 노래가 망할 소냐?
그렇지.
우리는 항상 명랑하고 즐겁고 씩씩한 노래.
물론.
양양양석천이 바라볼 적에 홀쭉이 말라갱이 가루슈무 먹고 먹고 또 처먹어도 살찔 줄을 모르니 이 무슨 팔자. 이런 노래 어때?
<laughs> 양양 양훈이를 바라볼 적에 빠꾸샤 요꾸샤 기름 덩어리 머지않아 저 세상에서 고혈압 증세로 모셔갈 거야. <laughs>
이마에 손대는 양훈, 두 코미디언 퇴장하고 무대 중앙에서 조명 아주 세게 밝게 비치는데 가수는 무대 오른쪽에서 등장하고 있습니다. 지금
내가 웃으려 보았던가 비린내 나는 두둑하엔 이슬 맺힌 백일도 그대와 둘이서 꽃을 심던 그날과 지금은 어디로 갔나 천비만 나린다.
고운봉의 선창, 아코디언이 오른손으로 화려하게 건반을 누르고 있고 부채처럼 오므렸다 넓혀졌다 할 때 이미자 등장.
이만 하여도 울렁, 생각만 하여도 울렁. 수집은 19살 움트는 첫사랑을 몰라주세요. 세상에 그 누구도 다 모르게 내 가슴 속에만 숨어있는 내 가슴에 숨어있는 장미꽃보다도 붉은 19 순정이래요.
단발머리 이미자, 19 순정.
요, 이거 오래간만입니다.
요, 이거 오래간만입니다.
<laughs> 네네.
네네.
재미 좋으시오?
네네.
네, <laughs> 네네.
안녕하세요. 네. 아니, 요즘 바쁘십니까?
네, 바쁩니다.
네.
잠 실례합니다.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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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왜요?
아니, 오래간만에 만나는데 무슨 얘기라도 좀 하십시다.
아, 좋습니다. 네.
네네.
요즘에 무엇 하고 계십니까?
네.
네.
나야 뭐 맨날 하는 게 이건데 뭐.
하는 게 이거라니.
아니, 뭐, 모르시겠어요?
잘 모르겠는데, 뭐, 하는 거 이거라면 잘 모르는데, 뭐, 좀 구체적으로 얘기하시오. 난 그 얘기해서는 잘 모르니까.
아니, 그런데 그 나쁜 습성이 이때까지 안 없어졌군요.
네네. 아, 나쁜 습성이라니. 무슨 말씀이에요?
어떻게 사람하고 얘기할 때 저렇게 삿대질을 하시오?
사대질? 여보세요. 사대질이면 사대질이 왜 남의 코앞에다 손가락 이렇게 대느냐 말이야. 나 그거 좋지 않게 봤어.
아, 여보시오, 당신이 먼저 이러니까 나도 이렇게 한 거 아니요?
네. 손이나 좀 닦고 댕겨. 어디다 손을 자꾸 대고 이래, 이 양반이.
여보시오, 이 삿대질에다 살가서 죽은 사람이 있단 말이야.
어. 어디서 그런 일이 있어?
뭐?
어디서 그런 일이 있어?
아, 저 어딘가요? 내
뭐야?
잊어버렸지만 저쪽에서 그런 일이 있었단 말이야, 그때.
아, 참나. 저쪽에서 그런 일이 있었어?
어쨌든 저 뭐야, 저 적당한데 그런 일이 있었단 말이야, 이게.
그래, 손가락질했는데 살이 가서 죽었다.
그래.
그 본 사람이 있어?
본 사람이 있어.
누가 봤어?
내 본 사람이 없으면 말도 안 해.
누가 봤어요?
대줄까?
대주쇼.
죽은 내 조카가 봤다, 왜?
나 기가 막혀서 못 믿겠어.
왜 죽었다니까 못 믿었지? 본 사람이 한두 사람이면 내 말도 안 해.
자, 물어봅시다.
여럿이 봤다.
여럿이 누구?
단체로 봤다.
단체로 누구?
단체로 봤어.
누가 봤어?
대줄까?
대봐, 대봐.
대줄까? 어? 우리 동네 동회장, 동회 서기, 통장, 반장, 소금집 아들, 어?
그래, 그래, 또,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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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담배가게집 할머니, 땜통집 영감, 어? 여럿이 봤다.
그럼 가보자.
뭘 가봐?
가서 물어봐.
물어보나 마나.
왜 가 물어봐?
물어보나 마나.
왜 물어보자마나?
어?
왜 가봐.
아이, 6.25 때 다 죽었다. 왜?
참나 기가 막혀서.
나 원.
우리가 만나자마자 왜 이렇게 됐지?
아, 우리가 돌았나 정말?
아, 정말 돌았나 보다.
가만히 있어.
<laughs>
이게 우리가 돌았다는 얘기가 나왔으니까 말인데, 이게 요즘에 참 돈 사람이 있더군.
아, 누가 돌았어 또?
그 자기 고향을 등지고 서울로 올라오는 사람. 시골에서, 농촌에서 서울.
가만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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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있어. 시골은 뭐고 농촌은 뭐요? 나 그걸 좀 묻고자 하노라.
당신 공부 헛했군.
왜? 시골은 뭐고 농촌은 뭐야?
시골이라는 건 서울에서 떨어진 데, 이를테면 벽촌, 이걸 얘기하고, 농촌이라는 건 역시 시골이지만 그 앞에 논과 밭이 있어요.
그래. 그게 벽천. 그게 시골.
이런 데를 농촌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
그걸 알아.
야, 참 좋게 해석한다. 사실 돈 사람 많으리다. 그 지금 농촌에 가보면 다 이게 부흥해 있는데 무엇으로 서울로 올라온지는 알 수가 없어.
그렇죠. 그렇죠. 그건 무슨 뭡니까? 그저 자기 고향을 갖다 등지고 도회지로 올라와서 허송세월하는 사람, 이런 사람이 정신병자.
그야말로 등지고 나 맞았어. 그야말로 내 삼촌이 뭐다 서울서 오춘당숙이 지금 서울서 뭐 감투짜리 하나 쓰고 있다.
그렇지. 이제 뭐 사준의 팔춘이 어떻다.
어떻다. 그래서 백주를 잡으려고 말이지, 이익을 잡으려고 말이지, 자기의 말이지, 그야말로 부정행위를 하기 위해서 서울로 몰려놓고 무리들.
아, 이게 너무 흥분하지 말고.
왜 그래? 아이고, 이거 혈압이 올라간다.
자, 어쨌든 그런 사람이 돈 사람이야.
돌았어. 맞았어.
아, 그렇지.
지금 농촌이 부흥해 있단 말이야.
아,
그야말로 영농자금을 이렇게 방출하고, 중농정책을 쓰고 있는 이때 지금 부흥한 이 농촌을 등지고 왜 서울로 오느냐 이거야 난.
그렇지. 어. 근데 내 또 한 가지 묻고 싶은데, 아까부터 저 농촌의 부흥상을 자꾸만 얘기하는 것 같은데, 저 실례지만 뭐 요 근래 농촌에 가본 일 있으신지?
뭐요? 헤이지. 예. 가봤죠. 가봤죠. 나 혼자 갔으면 말도 안 해요 이거.
가봤어요?
네, 가봤습니다.
나는 저 댁에서 그 저 시골에 갔다는 얘기를 나 처음 듣는데.
처음 들었어요?
네.
자, 내 이 두 눈을 똑똑히 보고 내 두 눈만 봤으면 아니야. 나 같이 간 사람이 있어.
같이 간 사람?
네, 같이 간 사람이 있어.
누구하고 같이 갔었나요?
어? 같이 간 사람이 있어.
누구하고 같이?
대줄까?
대주.
죽은 내 조카가 같이 갔단 말이야.
그거 갔다 오다 싹 죽었군.
<laughs>
이런, 그건 내가 한 소리고.
그랬나?
내가 한 소리고.
자관 확실한 걸 내 증명하기 위해서 한명숙 씨 노래를 내 증명을 할 때 우리 마을은 좋은 마을 이런 노래가 있어요.
아, 한명숙 씨. 아, 우리 마을은 좋은 마을. 내가 한번 들어봅시다.
한명숙 씨 나오세요.
네.
구봉서 곽규석이었습니다. 한명숙 등장.
수양버들이 하늘 하늘 바람을 타고 하늘 하늘 불똥이 익어가는 처녀 치맛자락 하늘 하늘 푸른 호박이 주렁주렁 저가지붕에 주렁주렁 일하는 총각 이마에는 땀방울이 주렁주렁. 우리 마을 살기 좋은 것 경치 좋고 인심 좋아 봄가을엔 어곡이 풍성 주렁주렁 나올나올 무르익어요. 밤이 깊으면 서근서근 저마다 별이 서근서근 앞집 처녀와 뒷집 총각 냇가에서 서근서근.
목선이 V자로 크게 패인 반짝이 드레스, 치마폭은 넓고 무대 뒤로 스텝을 밟고 있는 한명숙. 아코디언은 마이크 앞에서 간주를 연주하고 있습니다.
우리 마을 살기 좋은 것 경치 좋고 인심 좋아 봄가을엔 어곡이 풍성 주렁주렁 나올나올 무르익어요. 밤이 깊으면 서근서근 저마다 별이 서근서근 앞집 처녀와 뒷집 총각 냇가에서 서근서근.
흰 드레스 여자 가수 등장해서 노래 준비하고 있습니다. 무대 가운데로.
나는 울었네 그대 떠나던 날 나는 웃었네 그대 위하여. 그러나 흐르는 눈물 참지 못하고 나는 울었네. 그대 떠나던 날 나는 웃었네. 그대 위하여.
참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하고 함께 즐기는 동안에 어느덧 우리 쇼의 시간은 다 된 것 같습니다. 참 섭섭하지만은 간단히 이것으로서 우리 오늘 헤어지지 않으면 안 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다시 만날 때까지 여러분 부디 안녕히 계십시오. 대단히 감사합니다.
방청석 박수, 김희갑 무대에 내려가고 무대 커튼은 위에서부터 천천히 내려오고 끝, 이렇게 쓰여집니다. 지금까지 광복 70주년 연중기획 다시보는 문화영화 영상해설사 이성화였습니다.